현재 대구에서 매물 개수가 가장 많은 탑텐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서구 평리동의 서대구 케이티엑스 역무의 다음 이십삼 년 삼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가 천사백십팔 세대인데 매매 매물이 현재 이백칠십팔 개가 있습니다. 매매 비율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전세 매물은 이백이십삼, 월세가 팔십일, 임대 비율 또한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동구 신암동의 동대구 해모로 스퀘어입니다. 이십삼 년 이월 입주 예정입니다. 구백삼십오 세대이며 현재 매물은 백구십팔, 매매 비율은 이십일 퍼센트, 월세 전세 살펴보겠습니다. 전세는 백팔십육, 월세 백오, 삼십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중구 동인동 삼가 엑스디움 센트럴 동인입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 입주 예정이며 세대수가 육백삼십, 매매 매물은 백오, 십육 퍼센트입니다. 전세 매물이 백칠십삼, 월세가 백삼십사, 사십팔 퍼센트가 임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중구 남산동의 청라힐스자이 이십삼 년 일월 입주 예정입니다. 구백사십칠 세대이며 오십팔 개의 매물이 있습니다. 육 퍼센트입니다. 전세 매물 이백삼십사, 월세 팔십구, 삼십사 퍼센트 나와 있습니다. 두류동의 두류파크 케이씨씨씨에이치엔 이십이 년 십일월에 입주했습니다. 칠백팔십오 세대이며 매매 매물은 백십구 개, 십오 퍼센트이며 전세가 백사십구 개, 월세가 칠십사 개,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봉덕동의 봉덕 이 차 화성파크드림 이십이 년 십이월에 입주했습니다. 사백구십구 세대이며 매매 매물이 백이십칠, 매매 비율은 이십오 퍼센트, 전세가 백십팔, 월세가 육십팔, 삼십칠 퍼센트의 임대 비율입니다. 신암동의 동대구 해모로 스퀘어 웨스트입니다. 분양권인데 이십삼 년 사월 입주 예정입니다. 천백이십이 세대이며 현재 매물은 백팔십삼, 십육 퍼센트입니다. 전세 매물 구십오 개, 월세 이십팔 개, 임대 비율은 십일 퍼센트. 남산동의 반월당역 서한포레스트 이십이 년 십일월에 입주했습니다. 삼백칠십오 세대이며 현재 육십삼 개의 매물이 있습니다. 십육 퍼센트이며 월세는 칠십팔, 전세 백이십삼, 임대 비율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두류동의 두류센트리빌 더시티 분양권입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 입주 예정입니다. 삼백삼십삼 세대이며 매매 매물은 팔십구 개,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전세 구십일, 월세 칠십이, 사십팔 퍼센트의 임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다사읍의 다사 금호어울림 센트럴 이십삼 년 삼월 입주 예정입니다. 팔백육십구 세대이며 매매 매물은 백육십오 개, 십구 퍼센트입니다. 전세 매물 오십칠, 월세 십일, 비율은 칠 퍼센트. 대구 을비 아이파크 이 차 이천십육 년 유월에 입주했습니다. 총 이천백삼십사 세대인데 현재 매매 매물은 백삼십, 육 퍼센트가 나와 있습니다. 전세 사십칠, 월세 삼십오, 삼 퍼센트의 임대 비율입니다. 수목원 서한이다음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에 입주했습니다. 팔백사십구 세대이며 매매 매물은 백십사, 십삼 퍼센트, 전세 사십팔, 월세 삼십칠, 십 퍼센트의 임대 비율입니다. 청라언덕역 서한포레스트 이십이 년 시월에 입주했습니다. 삼백이 세대이며 매매 매물은 삼십 개, 구 퍼센트입니다. 전세 매물은 백이, 월세 육십사, 오십오 퍼센트, 임대 매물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이십삼 년 유월 입주 예정입니다. 총 천오백일 세대이며 현재 매매 매물은 백삼십사, 팔 퍼센트이며 전세 오십삼, 월세 구, 임대 비율 사 퍼센트입니다. 매매 비율이 높은 대구의 매물 탑텐 아파트입니다. 두류동의 두류센터빌 더시티 이십이 년 십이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현재 매매 비율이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총 삼백삼십삼 세대에 팔십구 개의 매물이 있습니다. 화원읍의 서남명곡역 우방 아이유쉘입니다. 이십삼 년 사월 입주 예정인데 이십오 퍼센트의 매매 비율입니다. 세대수가 삼백이십이며 매매 매물은 팔십이 개. 봉덕 이 차 화성파크 드림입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에 입주했습니다. 사백구십구 세대고 지금 현재 매매 비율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백이십칠 세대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수성 뷰엘 리버파크 이십이 년 시월에 입주했습니다. 이백육십육 세대인데 이십삼 퍼센트의 매물이 있습니다. 육십이 개입니다. 죽전역 화성파크 드림입니다. 이십이 년 시월에 입주했습니다. 백사십사 세대이며 매매 매물은 삼십이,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동대구 해머록스퀘어 이십삼 년 이월 입주 예정이며 구백삼십오 세대입니다. 매매 매물이 백구십팔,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서대구 케이티엑스 영무의 다음 이십삼 년 삼월 입주 예정이며 천사백십팔 세대, 매매 매물은 이백칠십팔, 십구 퍼센트. 빌리브 클라세 이십삼 년 칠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이백삼십오 세대, 매매 매물은 사십육, 십구 퍼센트. 브라운스톤 범어 이천십칠 년 유월에 입주했습니다. 백팔십 세대이며 현재 매물은 서른다섯 개가 있습니다. 십구 퍼센트. 다사역 금호어울림 이십삼 년 삼월 입주 예정입니다. 팔백육십구 세대이며 백육십오 개의 매물이 있습니다. 십구 퍼센트. 청라힐 지엘 더 센트로 이십삼 년 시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백오십구 세대인데 스물여덟 개의 매물이 있습니다. 십칠 퍼센트. 동대구 이 차 비스타동은 이십삼 년 삼월 입주 예정입니다. 육백이십칠 세대 백아홉 개의 매물이 있습니다. 십칠 퍼센트. 삼덕동 이가 빌리브 프리미엄입니다. 이십삼 년 팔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이백 세대 중에서 서른네 개의 매물이 있으며 십칠 퍼센트.
반월당역 서한포레스트 이십이 년 십일월에 입주했습니다. 삼백칠십오 세대이며 육십세 개의 매물로 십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임대 비율이 높은 아파트입니다. 만촌동의 만촌 서한포레스트 임대 비율 육십사 퍼센트, 청라언덕역 서한포레스트 임대 비율 오십오 퍼센트, 반월당역 서한포레스트 오십삼 퍼센트 임대 비율, 해링턴 플레이스 만촌 오십 퍼센트, 두류 센트럴빌 더시티 사십팔 퍼센트, 엑스디엠 센트럴 동인 사십팔 퍼센트, 더 트레일 수성 사십일 퍼센트, 봉덕 이 차 아성파크드림 삼십칠 퍼센트, 청라 힐스자이 삼십사 퍼센트의 임대 매물이 있습니다. 대구에는 현재 매매 매물도 많고 전세 월세 매물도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매 가격과 전세 월세 가격들도 다소 많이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은 대구에서 전체 매물 개수가 많은 아파트, 매매 비율이 높은 아파트, 임대 비율이 높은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